오늘은 팔월 십팔일 우리가 예레미야 육 장 말씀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예레미야 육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계속해서 경고를 해주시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 너희들이 불순종하고 계속 그런 식으로 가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그런 내용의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계속해서 경고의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을 귀 기울여 듣지를 않고 우리는 안 들을 거야. 우리는 예레미야가 하는 말을 신경 쓰지 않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이제 너희들이 그렇게 하는데 생각대로, 너희들의 생각대로 그런 결과가 벌어지게 할 것이다. 그래서 십구 절을 보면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생각의 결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세상의 모든 일들은 그 일들이 벌어지기 전에 어떤 생각이 먼저 있고 그 생각의 과정을 거쳐서 그 생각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아프가니스탄이라는 나라가 이제 탈레반이라는 테러 단체한테 이렇게 점령이 되는, 나라가 망하고 탈레반이라는 아주 원리주의 테러 단, 단체 사람들이 그 나라를 이렇게 집어먹는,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지면서 엄청난 비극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날마다 뉴스를 통해서 보고 들을 수가 있는데, 이제 탈레반이 아프간을 탁 삼켜버리는 일이라는 어떤 결과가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고 그 앞에는 그 일이 벌어지기 전에 생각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어떤 생각이냐면은 이제 그 탈레반이 갑자기 아프간을 점령할 수가 있었던 것이 미군이 철수를 하면서, 미군이 싹 비행기 타고 나가면서 탈레반이 그냥 급속도로 공세를 벌여서 순식간에 아프가니스탄을 이렇게 점령하는 일이 벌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의, 그 일들이 벌어지는 단초가 되었던 생각이 뭐냐면, 미국 사람들이 우리는 이제 아프간에서 떠나야 되겠다. 우리가 아프간에서 떠날 것이라는 생각을 한 그 생각의 결과가 오늘 우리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참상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된 것이죠. 작년 초에 이월 말 삼월 달에 미국하고 탈레반하고 평화협정이라는 걸 맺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이 뭔고 하면 미군이 이제 나토군과 함께 철수하겠다, 그런 내용의 협정이에요. 그래서 작년 연초에 봄에 미국과 탈레반이 그렇게 협정을 맺게 된 것은 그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 때 미국 사람들이 이제는 우리가 아프간을 더 이상 이렇게 지켜주지 못하겠다. 아프간 사람들 자기 나라 자기가 지켜야지 우리가 왜 아프간 사람들을 다 이렇게 책임지냐 하는 그런 생각으로 미국 사람들이 이제 우리는 아프간을 떠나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런 생각의 결과로 탈레반하고 뭐 말은 평화협정. 근데 사실 나라와 나라 사이의 협정문이라는 거는 다 휴지조각, 휴지조각에 불과하잖아요. 우리나라도 요새 주사파 정치인들이 무슨 종전선언이니 북한하고 평화협정이니 그런 얘기를 하지만 그 나라들 사이의 협정이라는 거는 사실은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 탈레반하고 작년에 미국이 그렇게 해서 그 생각의 결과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사실은 그 이전에도 똑같은 일이 있었죠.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미국이 베트남에 가서 월맹군 베트공하고 전쟁을 하는데, 그때도 전쟁을 하던 미국이 너무 진이 빠지니까 이제 우리 이 월남전에서 빠지겠다, 우리 이제 철수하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하고 나니까 그 생각으로 이제 파리 평화협정이라는 것을 저 월맹하고 맺잖아요. 북위 십칠 도선을 경계로 이제 협정을 맺었는데, 그 당시도 그 평화협정이라는 걸 맺었지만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 미국이 우리 이제 월남을 떠나겠다 생각하고 그리고 월남군한테 첨단 무기 다 넘겨주고 싹 빠지니까, 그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순식간 이 년도 안 돼서 월맹군이 쫙 쳐들어와가지고 평화협정이라는 협정문은 종이 조각처럼 찢어버리고 딱 내려오니까 그냥 우리가 알듯이 월남이 망하고 사이공에서 미국 사람들 헬기 타고 도망치는 그런 아주 인상적인 사진이 많이 남아있지만 그런 일이 벌어진 거잖아요. 항상 보면 평화협정이라는 건 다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예전에 이 차 대전 전에 독일과 소련이 독서 불가침 조약도 맺었지만 그거 나중에 다 휴지조각처럼 변하고 독일이 소련을 쳐들어가잖아요. 평화협정이니 뭐니 다 그런 인간의 조약들, 협정문이라는 것은 의미 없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생각이, 우리가 이제 쳐들어가야지 생각하면은 그 생각대로 되는 거죠. 우리 인간의 과정도 인간의 삶도 그렇게 생각이 먼저 있고 그 생각의 결과로 어떤 사건들이 벌어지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을 거야. 우리 하나님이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 입술을 통해서 뭐라고 뭐라고 하시지만 우리 안 들을 거야. 그 말 안 들어. 네가 떠들든 말든 안 들어 하고 안 할 거라고, 불순종할 거라고 이렇게 딱 생각한 그 생각대로 너희들의 인생에 그런 일들이 벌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예레미야 입술을 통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그렇게 계속 그 길로 가면, 너희들이 그렇게 믿을 고집 피우고 그렇게 계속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이제 이방 민족이 너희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너희 나라가 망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계속 하시고 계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안 들을 거야. 불순종할 거야. 예레미야 네가 떠들든 말든 우리는 안 들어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생각대로 살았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망, 망했다는 것, 멸망당했다는 것이 오늘 예레미야가 주시는 중요한 교훈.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은 우리가 생각한 대로 결과가 벌어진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겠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생각하면 그 생각의 열매와 결과가 우리 인생에 벌어지는 것이고, 또 우리가 불순종하겠다, 하나님 말씀을 그냥 안 듣겠다 생각하면 그 생각대로 또 그 생각의 열매들이 나타나고 펼쳐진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저 아프간이 망하는 것, 또 베트남이 망하는 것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는 교훈이 있어요. 미국 사람들이 그 나라를 떠나는 것이 그 나라가 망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됐잖아요. 베트남도 그렇고 아프간도 그렇고. 그런데 미국이 참 세계적인 전, 그 전쟁 잘하는 나라잖아요. 일 등이잖아요. 군사력이. 그런데 그런 나라가 왜 저 베트남을 떠나고 아프간을 떠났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뭔고 하면 미국이 독일하고 싸울 때는 잘 싸워서 독일을 이기잖아요. 또 일본하고 싸울 때는 잘 싸워서 이기잖아요.
독일군이나 일본군도 아주 만만치 않은 강대국들이었는데도 미국이 다 이기는 것이 미국이 그만큼 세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독일군은 적이 누군지가 분명해요. 독일 군복 입고 독일말 쓰는, 영어 쓰지 않고 독일어 쓰는 군인들이에요. 그래서 적이 명, 명백해서 싸우기가 그냥 저 독일군만 없으면 돼요. 일본군도 마찬가지예요. 일본군도 일본말 쓰고 일본 군복 입고 있는 군인들이에요. 그래서 미국이 싸우기가 그냥 강한 적이긴 하지만 적이 분명해. 그런데 아니, 베트남과 아프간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이게 베트공인지 베트남 사람인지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뒤통수를 때리는 거예요. 그냥, 그냥 월남 사람처럼 평범한 사람처럼 보이는데 뒤에서 폭탄 던지는 거야. 수류탄 던지는 거야. 베트공이 베트공인지 낮에는 베, 월남 사람이었다 밤에는 베트공 되고, 아프간도 딱 그런 거예요. 이게 탈레반인지 아프간인지 이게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진이 빠지는 거죠. 진이 빠져. 그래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우리 이제 떠날 거야 생각하고 그 생각대로 그렇게 지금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특별히 영적 싸움이 똑같아요. 이게 악한 사단이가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귀신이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이게 사람들의 심령 속에서 이렇게 다 붙어가지고 마치 배트공처럼 탈레반처럼 이렇게 이게 예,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지 마귀에게 조종받는 사람인지 이게 긴가민가 헷갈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믿는 사람처럼 보이다가 또 어떻게 보면 이게 전혀 그렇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참 이게 베트남 전쟁이나 아프간 전쟁처럼 우리가 싸우는 영적 싸움도 너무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런 싸움이 어렵고 힘든 거죠. 진이 빠지는 거죠. 적이 명, 명백하면 그럼 그 적만 딱 때려 부시면 딱 게임 끝인데 이게 언제 끝날 수도 어 아무도 어느 언제 끝나는지도 모르겠고 하여튼 이게 막 섞여 있으니까 뒤죽박죽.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영적 전쟁, 영적 싸움이 바로 그런 싸움이죠. 마귀라는 놈은 항상 있고 악한 영들도 항상 있고 그런 악한 영들이 사람들의 심령 속에 다 파고들어가지고 이게 그냥 적과 아군이 뒤죽박죽 돼가지고 진이 빠지는 전쟁을 하다 보니까 이게 더 이렇게 헷갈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세상에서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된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겠다. 하나님께 순종하겠다고 아주 생각을 탁 단단하게 해야만 우리가 그런 생각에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우리가 생각을 잘못하면 오늘 이 예레미야가 경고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안 좋은 생각의 열매들을 거둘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겠다는 생각, 올바른 생각을 해서 그 생각의 열매들을 다 받으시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